안녕하십니까? 사람 사는 세상 속으로입니다. 오늘도 제 목소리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하루에도 수십 명씩 노년기 혈관 질환을 안고 오시는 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많은 분들이 공통된 한 가지 질문을 하십니다. 선생님, 혈관이 저를 배신했어요. 하지만 저는 늘 이렇게 대답합니다. 혈관은 우리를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조금 먼저 혈관을 잊고 지냈을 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질문, 그리고 가장 절박하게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로 본격적인 방송을 시작하려 합니다. 바로 고지혈증 환자가 반드시 끊어야 할 세 가지 음식, 그리고 그 반대로 혈관을 되살리는 진짜 방법에 대해 한 페이지씩 천천히 풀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번 클릭은 제가 앞으로 더욱 많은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게 전달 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 한번 눌러 주십시오. 그 선택 하나가 누군가의 혈관을 혹은 바로 당신 자신의 혈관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조용히 숨을 한번 고르시고 오늘의 첫 장을 펼쳐 주십시오. 저는 의사로 살아오면서 이런 장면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검사 수치에서 붉게 표시된 엘디엘, 중성지방, 총콜레스테롤 수치. 환자분들은 결과지 끝자락에 찍힌 별표를 보고 잠깐 놀라다가도 금세 말합니다. 그냥 약만 먹으면 되는 거죠? 그러나 저는 그때마다 마음속에서 천천히 경고음이 울립니다. 약만으로는 혈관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고지혈증이라는 이름은 단순하지만 그 안에는 혈관이 굳어가고 있다는 신호, 피가 기름처럼 끈적해지고 있다는 경고, 그리고 무엇보다 심장과 뇌로 가는 길이 계속 좁아지고 있다는 현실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환자 한 분을 기억합니다. 식습관이 문제였지만 본인은 전혀 몰랐습니다. 평소처럼만 먹었는데요. 나이 드니 자연스러운 거겠죠. 그러던 어느 날 그분은 갑자기 쓰러졌고 병원으로 달려오셨습니다. 수술은 다행히 잘 끝났지만 그 뒤로 식단표를 들고 손이 떨리도록 조심스럽게 사시더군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중요한 건 치료가 아니라 예방이다. 증상이 생기기 전에 막아야 하고 혈관이 막히기 전에 멈춰야 한다는 것. 그래서 오늘 저는 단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지혈증 환자라면 지금 당장 멈춰야 할 음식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건강에 좋은 음식 아닌가요? 남들 다 먹는데 괜찮겠죠? 조금씩은 괜찮겠죠? 그 조금씩이 쌓여 십 년, 이십 년이 지나고 어느 날 심장 혈관이 딱 막혀버립니다. 여러분, 혈관은 물처럼 흐르는 길입니다.
길이 좁아지면 막히고 막히면 생명이 멈춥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대화를 듣고 계신 당신께 저는 아주 명확한 기준을 드리려 합니다. 오늘부터 단 한 번만이라도 식탁 앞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음식은 내 혈관을 열어주는가? 아니면 내 혈관을 조용히 닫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알아야 할 세 가지 음식, 그리고 우리가 바꿔야 할 세 가지 습관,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송은 당신의 식생활을 바꾸고 혈관의 방향을 되돌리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음식의 이름을 조용히 꺼내 보겠습니다. 고지혈증 환자가 가장 먼저 끊어야 할 음식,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 말씀드릴 음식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또 건강한 음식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곱창과 내장류입니다. 곱창이 맛있다는 건 저도 잘 압니다. 쫄깃하고 향이 진하고 한번 입에 넣으면 젓가락을 내려놓기 어려운 음식이지요. 하지만 환자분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평생 먹었는데요. 별일 없었어요. 친구들 다 먹는데 저만 못 먹으면 섭섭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별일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요. 하지만 혈관은 조용하게 아주 천천히 무너집니다. 기름때처럼 벽에 붙어 서서히 굳어가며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진행됩니다. 곱창 백지 속에 숨어있는 콜레스테롤의 양은 우리가 하루에 감당할 수 있는 기준을 단 한 접시로 넘겨버릴 수 있을 정도입니다. 거기에 밑간을 위해 들어가는 기름, 굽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열지방, 술과 함께 곁들여지는 알코올까지 더해지면 혈관은 잠시도 숨을 쉴 틈이 없습니다. 병원에서 제가 만난 한 남성 환자분이 계십니다. 젊음의 즐거움이 곱창과 함께였고 나이가 들어서도 친구들과의 소소한 행복이라며 매주 금요일마다 곱창집으로 향하셨죠. 선생님, 저는 그냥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 그 말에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여섯 개월 뒤 그분은 제 앞에 다시 서셨습니다. 수치가 두 배로 치솟았고 숨만 쉬어도 가슴이 답답하다며 진료실 의자에 천천히 앉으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곱창을 끊었습니다. 그 선택 하나가 그분의 삶을 다시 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음식을 빼앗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행복을 제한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누구보다 오래 불편함 없이 산책 한 번, 계단 한 층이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삶을 위해 이 한 가지 사실만 꼭 기억해 주십시오. 고지혈증이 있다면 곱창은 멀리해야 합니다. 대신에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분명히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 두부, 콩, 단백질은 혈관을 보호하고 기름을 녹이고 막힌 길을 조금씩 열어줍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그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계해야 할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냉장고에 늘 들어있는 단골 식재료, 건강식이라 믿고 매일 아침 먹으며 시작하는 음식, 달걀 노른자입니다. 달걀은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노른자는 고지혈증 환자에게는 날카로운 칼이 될 수 있습니다. 흰자 안에 깨끗한 단백질은 몸을 채우고 근육을 살리지만 노른자 속의 콜레스테롤은 혈관 벽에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쌓입니다. 저는 한 할머니를 잊지 못합니다. 매일 아침 삶은 달걀 두 개를 드셨습니다. 손주가 건강하라며 챙겨줬다며 미소로 이야기하시던 그분. 하지만 혈액 수치표를 보시는 순간 그 미소가 천천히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왜 이런 걸까요? 저는 몸에 좋으라고 먹었는데. 저는 그 손을 조용히 잡고 말씀드렸습니다. 잘못이 아니라 모르셨을 뿐이라고. 이제부터는 알게 되었으니 바꿀 수 있다고. 노른자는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흰자를 중심으로 드시고 노른자는 일주일에 두세 번 이하로 줄여주십시오. 식단의 균형이 혈관을 지키는 열쇠가 됩니다. 세상이 말하는 건강과 당신의 혈관이 원하는 건강은 늘 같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음식으로 넓혀가 보겠습니다. 아마 들으시면 가장 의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건 몸에 좋은 거 아닌가요? 혈관에 좋은 간식 아니었나요? 다들 먹으라는데 왜요? 수많은 환자분들이 묻던 그 질문, 천천히 아주 정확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오히려 건강식으로 알고 있는 식품입니다. 티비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자주 다뤄지고 의학 논문에서도 좋은 성분이 많다고 알려져 있지만 문제는 고지혈증 환자에게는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분명 훌륭한 식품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E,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기억력 향상에 좋다, 노화 방지에 좋다. 그 모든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양입니다. 한 줌, 두 줌, 그 이상. 손이 가는 대로 드시는 순간 좋은 음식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같은 상황을 정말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말 한마디에 과하게 그리고 매일 먹는 분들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요? 아침 식탁 위에 항상 견과류 두 컵, 호두, 아몬드, 캐슈넛, 땅콩까지 심장에 좋다더라며 드셨던 한 어르신. 세 개월 후 검사표를 보며 그분은 긴 한숨을 토해내셨습니다. 아니, 저는 기름진 음식도 안 먹었는데 왜 수치가 더 올라갔죠? 그 속에는 숨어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이지만 지방입니다.
백지만으로도 밥 한 공기 이상의 칼로리를 넘고 당뇨나 고지혈증 환자는 이 지방이 축적되는 속도가 젊은 사람과 다릅니다. 보이지 않는 혈관 속에서 조용히 쌓이고 굳고 붙어가며 어느 날 갑자기 벼락처럼 증상을 만듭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 하나입니다. 견과류는 약처럼 드셔야 합니다. 많이 먹을수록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하루 아몬드 쉰여섯 알, 호두 반쪽 일쪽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 넘어가는 순간 몸은 좋은 음식이 아니라 과도한 지방으로 인식합니다. 음식은 약과 같습니다. 적당하면 약, 지나치면 독. 여기까지가 고지혈증 환자가 가장 조심해야 할 세 가지 음식입니다. 이제부터는 반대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막힌 피 흐름을 되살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고지혈증 환자분들을 볼 때마다 항상 똑같은 질문을 드립니다. 혈관의 길을 열어본 적 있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약을 복용하고 계십니다. 물론 필요합니다. 하지만 약만으로 혈관이 맑아지진 않습니다. 다시 흐르는 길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여러분, 혈관은 강과 같습니다. 흐름이 느려지고 물살이 탁해지면 물이 고이고 썩고 막힙니다. 하지만 방향을 열고 조금씩 흐르게 하면 오히려 스스로 맑아지는 힘을 가집니다. 우리 몸도 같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가지 식단 변화와 두 가지 운동 습관은 수많은 환자분들을 살려낸 방법입니다. 약의 힘이 아니라 몸 스스로 회복하도록 돕는 길입니다. 첫 번째, 식단의 중심을 바꾸는 것입니다. 육류, 튀김, 내장류 대신 등푸른 생선을 식탁에 올려 보십시오. 고등어, 삼치, 꽁치, 삼치 한 토막이 곱창 열 접시보다 혈관을 살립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액 중 중성지방을 깨뜨리고 벽에 붙은 지방 찌꺼기를 녹이듯 흘려보냅니다. 두 번째는 곡물입니다. 특히 귀리와 보리, 이 두 곡물 속 섬유소는 기름을 흡수해 싹 쓸어가는 빗자루와 같습니다. 아침 한 끼를 귀리죽으로 바꿔보십시오. 세 개월 후 수치표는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콩 단백질입니다. 기름 없는 두부 한 모는 약처럼 혈관에 닿습니다. 검은 콩 한 스푼은 피를 맑게 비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제 음식 말고 운동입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큰 것 필요 없습니다. 뛰지도 땀을 쏟지도 않으셔도 됩니다. 빠르게 걷기 삼십 분, 계단 십이 층 오르기, 숨이 약간 찰 정도, 노래는 못하지만 대화는 가능한 정도. 그 속도로 걸어 보십시오. 삼 주면 몸이 답합니다.
육 주는 얼굴이 달라집니다. 세 달이면 피가 맑아집니다. 그리고 일 년 뒤 혈관은 다시 살아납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한 분의 사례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평생 열심히 살아오신 칠십 대 어르신이었습니다. 조용히 웃는 얼굴이 참 따뜻한 분이었지요. 하지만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던 날 그분의 걸음은 묵직했고 숨은 짧았습니다. 선생님, 약을 먹는데도 숫자가 안 내려가요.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요. 혈액 검사를 확인하던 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총 콜레스테롤 이백팔십오, 엘디엘 이백십, 혈관 나이는 실제 연령보다 십오 년 더 늙어 있었고 경동맥에는 이미 지방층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자신 있게 말씀하셨습니다. 전 고기 많이 안 먹습니다. 술도 자주 안 하고요. 단 걸 즐기지도 않아요. 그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식단 중에 단 하나의 함정이 있었습니다. 견과류 한 줌, 달걀 노른자 두 개, 저녁 곱창 모임 이 주에 일 번. 본인은 모르는 사이 혈관은 조용히 기름으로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심스레 말씀드렸습니다. 음식의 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그날부터 그는 매일 저녁 생선구이로 식탁을 채웠고 아침은 귀리죽으로 바꾸었으며 간식 대신 두부 반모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걸었습니다. 세 개월 뒤 수치는 이백십삼으로 떨어졌고 엘디엘은 백삼십오까지 내려갔습니다. 여섯 개월 뒤 그는 걸음을 멈추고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숨이 안 차요. 예전보다 마음이 가볍습니다. 그 표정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회복의 얼굴이었습니다. 건강은 그렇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큰 치료가 아니라 작은 선택으로 습관을 조금 바꾸는 것으로, 그리고 여러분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이어서 혈관을 되살리는 핵심 실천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 건강을 살리는 네 가지 핵심은 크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 기름보다 생선을 선택하는 것. 고등어 두 덩이는 곱창 한 번을 이깁니다. 비린 맛이 걱정된다면 레몬 한 조각 또는 간장과 파로 가볍게 조림해 보십시오. 혈관은 적은 기름과 많은 오메가삼을 기억합니다. 둘, 흰쌀 대신 귀리보리 한 국자. 밥솥 속 이 컵에 쌀에 귀리 한 컵만 섞어도 혈관은 바로 반응합니다. 식이섬유는 피 속 기름을 끌고 나가 장으로 보내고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셋, 간식은 빵과자 대신 두부콩. 달달한 빵 한 조각이 주는 십 분의 만족보다 콩 반 스푼이 주는 십 년의 건강이 훨씬 큽니다.
고소함을 느끼고 싶은 날에는 두부를 데워 기름 없이 소금만 살짝. 심플하지만 혈관에는 최고의 간식입니다. 넷, 운동은 달리기보다 걷기. 빠르게 삼십 분만 걸어도 혈관은 펌프처럼 움직이며 기름을 씻어냅니다. 노래는 못하고 대화는 가능한 속도, 숨이 약간 차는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수치가 올라간 거겠지. 하지만 아닙니다. 혈관 나이는 우리가 선택한 음식의 나이이고 걸음 수만큼 되돌릴 수 있는 나이입니다. 한 숟가락을 바꾸고 한 걸음을 더하고 한 줌의 견과를 줄이는 순간 몸은 기억합니다. 그리고 회복합니다. 혈관을 되살리는 운동 루틴을 더욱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단 십 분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식단을 통해 혈관의 기름을 줄이는 방법을 말씀드렸다면 다음은 몸 안의 혈류를 직접 깨우는 운동 루틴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이라고 하면 큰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지만 혈관을 살리는 데에는 사실 복잡한 도구도 헬스장도 필요 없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렵게 하는 운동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쉽게 하는 운동은 평생을 바꿉니다. 고지혈증 개선에 효과적인 운동 첫 번째는 빠르게 걷기 삼십 분입니다. 빠르게 걷는다는 건 전력 질주가 아닙니다. 숨이 약간 차서 노래는 부르기 어렵지만 대화는 가능할 정도. 그 정도면 심장은 힘있게 뛰기 시작하고 혈관은 따뜻해지면서 기름을 조금씩 흘려내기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삼십 분이 어려우면 십 분으로 시작하세요. 내일은 십이 분, 다음 날은 십오 분. 조금씩 늘리면 됩니다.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계단 오르기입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한 층만 올라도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숨이 차도 일주일 뒤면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계단은 다리 근육을 쓰기 때문에 혈액 펌프가 더 강하게 작동하고 심장은 안정적으로 피를 밀어냅니다. 이 두 가지 변화가 합쳐지는 순간 혈관 속 기름은 서서히 이동을 시작합니다. 그게 회복의 첫 걸음입니다. 세 번째 운동은 물속 걷기 또는 수영입니다. 관절이 약하거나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특히 이 운동이 좋습니다. 물은 부드럽지만 동시에 강한 저항이 있는 공간입니다. 바닥에서 십 분 걷는 것보다 물속에서 십 분 걷는 것이 두 배 이상 효과가 큽니다. 실제 제 환자 한 분은 무릎 통증 때문에 걷기 운동조차 어려워하셨습니다. 하지만 물속 걷기는 이십 분을 해내셨고 두 달 만에 엘디엘이 사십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그분이 미소 지으며 했던 말이 있습니다. 물속에선 이십 년은 젊어진 느낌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몸이 버거우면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 못하는 운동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네 번째 운동은 실버 스트레칭입니다. 이건 제가 가장 사랑하는 루틴이자 어르신들이 가장 오래 지속한 운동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 어깨 돌리기, 목 부드럽게 회전, 발목 천천히 회전, 무릎 가볍게 굽혀 펴기. 이 짧은 움직임이 잠든 혈관을 깨웁니다. 딱딱하게 굳어있던 순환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혈관은 기름 때문에 막히는 것이 아니라 움직임이 없어서 굳어지는 것입니다. 음식이 절반이라면 운동은 그 절반을 여는 열쇠입니다. 지금까지 음식과 운동의 방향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고지혈증은 평생이 아니라 관리의 문제입니다. 수치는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습관을 탓합니다. 그리고 습관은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이미 수치가 높은데 지금 해도 늦지 않았나요? 저는 말합니다. 혈관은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식단을 바꾸고 걷기 십 분을 더하고 기름진 숟가락을 한 번 덜어내고 잠들기 전 스트레칭을 삼 번만 더 한다면 몸은 반응합니다. 심장은 웃습니다. 혈관은 다시 길을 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숨이 덜 차고 계단이 덜 두렵고 아침에 눈을 뜨기가 조금 쉬워진 순간 여러분은 알게 됩니다. 몸은 버텨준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살아날 기회를, 다시 걷고 싶은 마음을, 혈관이 열리는 내일을, 우리는 그 기회를 습관이라는 이름으로 건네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이 들진 않으셨나요? 내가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정말 달라질까? 수치가 너무 높아서 이제는 늦은 거 아닐까? 저는 단언해 말씀드립니다. 늦은 사람은 없습니다. 시작하지 않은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혈관은 아주 느리지만 분명히 방향을 바꾸는 조직입니다. 한번 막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아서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방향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이야기의 진짜 목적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단 음식과 튀긴 음식, 내장을 멀리하십시오. 콜레스테롤의 무게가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등푸른 생선과 귀리, 올리브오일, 콩. 이 네 가지는 혈관이 다시 숨쉬게 하는 연료입니다. 그리고 하루 삼십 분 걷기, 가능하다면 물속 걷기, 어려우면 아침 십 분 스트레칭이라도 몸은 움직일 때 되살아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의 변화를 보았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어르신들까지 혈관은 노력한 만큼 반응했습니다. 어느 분은 세 개월 만에 밤에 숨이 덜 차고 얼굴색이 밝아졌습니다. 어느 분은 여섯 개월 뒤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한 분, 아침마다 버스 한 정류장을 쉬어가셨던 분께서 세 개월 뒤에는 세 정거장을 연속으로 걸어오셨습니다.
그분이 웃으며 하신 말, 내 다리가 다시 내 다리 같아요. 혈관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관리하면 길을 내고 버리면 막힙니다. 그 단순한 원리를 우리는 오늘 다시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께 아주 작은 약속 하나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오늘 밤 식탁 앞에서 기름진 음식이 눈에 들어온다면 식탁 위에 놓인 생선을 한 번 더 바라보십시오. 간식이 생각난다면 견과류 한 줌 대신 반 줌만 드십시오. 내일 아침 햇빛이 들면 단 십 분이라도 걸어보십시오. 그 십 분이 모여 당신의 혈관은 평생을 달리게 됩니다. 나이는 멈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혈관의 나이는 돌릴 수 있습니다. 건강은 먼 꿈이 아닙니다. 습관 하나에서 시작되는 현실입니다. 오늘 사람 사는 세상 속으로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혈관은 여러분의 삶을 지탱하는 길입니다. 오늘부터 그 길을 맑고 환하게 다듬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건강 정보를 계속 전달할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한번 눌러주시는 것이 어쩌면 누군가의 혈관을 지키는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조금 더 건강한 얼굴로, 조금 더 가벼운 걸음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더 오래 웃을 수 있는 심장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